제 꿈은 제 꿈은 제 꿈은
제 꿈은 제 꿈은 제 꿈은
오늘 어, 여러분이 게임 회사로 알고 계시는 넥슨이 이렇게 학교까지 와서 여러분 앞에서 어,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요. 저희가 처음으로 준비한 제일 회 넥슨 청소년 프로그래밍 챌린지에 대해서.
꿈이 뭐예요?
아, 제 꿈은 그 게임 기획자가 되는 것이 제 꿈입니다. 몸이 불편하거나 이런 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장르의 게임을 만드는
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개발자가 꿈입니다.
보안 솔루션 개발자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개인정보가 유출되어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.
새로운 가상현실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제 꿈입니다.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로 통합돼서 차별 없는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을.